자, 여러분, 지금은 한국 새벽 5시입니다. 시간이. 근데 한국 권력게임에 83명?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이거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들어가 봤는데 이 판문점은 한국 권력게임이 아니라 외국에서 한국 군대인 권력게임입니다. 남생? 좀 거지 같죠? 근데 솔직히 말하면 비하 아니고요. 솔직히 말하면 한국 권력게임보다 잘 만들었어요. 일단은 북한군이 될 수 있고 남한군이 될 수도 있는데 남한군은 식상하니까 북한군이 돼보겠습니다. 빨갱이 아닙니다. 인구 비교해보자. 이거 2000명. 야, 거의 두 배인데? 북한이? 와우. 일단은 가입을 해야지 될 수 있으니까 가입하겠습니다. 판문점. 솔직히 판문점이 뭔 뜻이지? 자, 제가 가입을 해가지고 원래 이거는 시민밖에 못 가는데 이제 이걸 갈 수 있죠. 나머지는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게임 패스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현질로 사람들 죽이는 거는 못할 것 같고. 아, 지금 총 드는 거부터 딱 봐도 북한군 같이 드네. 아, 못 죽이네요. 와, 피 터지는 거 리얼한 것 봐. 이게 김정은이야? 김정은 치곤 너무 잘생겼는데? 남생 이 말하면 잡혀갈라나 김정은한테? 와, 이런 거 외국인이 어디서 구했대? 천만 국민은 1100배의 복수를 다짐한다. 야, 김정은 너무 잘생겨 그렸잖아. 이거 오바야. 아, 일부러 북한 시민들에게 그들의 지배자가 잘생겼다는 인식을 주기 위해서 포스터에 저렇게 그려놨을 수도 있어. 현실은 자, 갑시다. 뭐지 이거? 아, 여기 훈련하는 데구나. 아, 여기다가, 와, 여기다 한국인들, 여기다 남한 이 사람들 놓고 이렇게 훈련하는 거구나. 이런 훈련장도 있고. 아니, 솔직히 한국 일반 권력 게임보다는 잘 만들었잖아, 인정? 아, 비안. 근데 어떻게 해야지 막 권력 올라가고 그런지는 모르겠어. 일단은 설하는 건가? 여기 남한군 있는데요? 남한군 코앞에서 만나. 야, 죽여. 뭐야, 어. <laughs> 뭐야. 아니, 죽이면 안 됐었어? 난 몰랐지. 아니, 죽이는 게 아니라 넘어가서 그런가? 이건 뭐하는, 여기서 가만히 서가지고 그냥 남한군 맞나? 끝이야? 너 죽여? 아, 안 죽네? 뭐. 아, 무섭다 진짜. 실제 남한이랑 북한군 최전방에 있는 군인들의 긴장감을 표현한 게임이군요. 이거 뭐야? K-팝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 뭐야? 근데 심지어 영어로 이렇게 번역도 돼 있어. 다음군이 헌병 이러고 다 영어 쓰고 있어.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야, 그건 너무 나쁘잖아. 나 keycard를 줄게. keycard를 가져가. 뭐야, 어? 진짜 침 뱉었는데? 아, 이게 돼? 아, Spit. <laughs> 야, 얘 나한테, 나 이쪽으로 밀라한다. 야, 이 싸가지 없는. 에이, 얘 밀어, 얘 밀어. 얘 밀어, 얘 밀어. 아이씨, 큰일 날 뻔했다. 침 뱉어. <laughs> 아유, 뭐야, 이거. 그 김정은이잖아, 이거는. 얘 밀어, 얘 밀어, 얘 밀어. 빨리, 빨리, 얘들아, 도와줘. 아, 아! 아니, 일단은 여기 있는 이 게이지바가 다 차야지 다음 레벨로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게임이 시스템은 차라리 우리나라 권력 게임이 더 재밌다, 인정? 젊은이들이 만든 권력 게임이 더 재밌어요. 예? 아, 좀 혼자 높은 애한테 침 뱉자. 자기 혼자. 야, 이 새끼야. <laughs> 침 겁나 뱉어. <laughs> 침이 나한테 돌아오는 건 기분 탓이지. 어이. 대머리는 침 뱉어. 아니, 저는 목마를까봐 수분 보충을 해주는 것 뿐입니다. 예? 우리 남한 사람들. 시민이 선을 넘으면 죽여라. 선을 넘으면 죽이라는데. 선이 어디야, 애초에. 엄마. 야. <laughs> 침 뱉는 거 너무 좋은데? 아예 딱히, 아예. 뭐야. 아, 이거 시민으로 와본다. 진짜 군인 할 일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 지나면 1 소셜 크레딧이 되는 거예요, you know? 그리고 이게 두 번 다, 이게 30분 다 가면 master sergeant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수 타야 돼, 이거. 잠수 진짜 타볼까? 일단은 근데 시민으로 한번 와보자. Civilian. 아, 이거는 근데 대한민국의 시민인데, 대한민국 시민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서 대치를 하고 있군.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너, 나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아. 야, 나 들어가면 죽어. 여기서 침이나 뱉자. 야! <laughs> 여기 북한 국기 불태워놨네. 나 침으로 꺼줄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텟. 저리 꺼져라. 침 뱉고 도망가네. 여기서 저격 가능하자. 저격 가능하죠? 내가 이겼죠? 그냥 간다. 아, 아예, 현실에선 그러면 안 되죠. 야야야, 형님, 아, 형님, 그건 참으세요. 나는 내 스스로를 지킨다. 너네들은 필요가 없다. 퇴. 아니, 이 사람들 다 진짜 영어 쓰고 있는 거 진짜 어색하네. 원래 딱 이 옷 입고 한국어 써야지 정상인데. 도민, 야야야, 제가 시민 죽여요. 아니, 군인 형님들.
북한 새끼가 시민 죽인다고요. 좀 해봐. 지금 북한군이 날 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고 있어. 이거 담 못 넘나? 여기 몰래 들어가자. 이거 넘어가면 돌아가. 오, 야, 어이. 가면 가지는데? 야, 야, 미안, 미안. 돌아간다고, 야, 씨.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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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와주세요. 안, 죽고 있어요. 아, 진짜. 딱 침 뱉고 도망가고. 딱 침 뱉고 도망가고. 뭐야 이거. 야, 너 거기 가면 너 죽어, 야. 친구야, 안 돼. 친구야, 안 돼. 내가 진짜 말렸어야 되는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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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북한군 미친놈이 여기서 반대로 쏘네. 딱 간척하다가 여기 이렇게 볼 수 있어. 몰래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몰래 쳐들어가, 쳐들어가. Moving, moving, moving 장이죠? 딱 뱉고 무빙. 예, 뱉고 무빙. 안 맞죠 이러면? 침 뱉고 moving. <laughs> Easy. 지금 우리 뭐 하는 거냐 이게. 됐어, 됐어. 도망가, 도망가. 이거 한번. 야, 이 새끼 따라온다. 야, 망했다. 무빙. 쫄았죠? 쫄았죠? 솔직히 랭크 겁나 많이 올려보고 싶긴 하지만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인내심이 없어가지고 이거 진짜 이만큼 오래 했는데 이거밖에 안 쳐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Crazy man. 그럼 수고하세요.
It's time to jump up in the air. Jump up, don't be scared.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And if the dark clouds start to swirl, don't fear, don't shed a tear, 'cause I'll be your one-up girl.